네, 한국학원 문제가 결국 형사 고발 사태로 치닫게 됐습니다. 비대위 측은 그동안 수차례 양보안을 제시했지만 한국학원 이사회가 모두 거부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비대위는 주검찰청과 국세청에 고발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제는 한국학원 이사회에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 남가주 한국학원 비상대책위원회가 결국 한국학원 이사회를 형사고발하기로 했습니다. 여러 차례 합의를 시도했지만 이사회가 윌셔 초등학교 부지를 사유화하려는 의도만 드러났다는 판단입니다. 주검찰에 한국학원 이사회의 부실 운영과 무단임대 계약 등을 형사고발한다는 계획입니다.
어, 신중하게 접근했고 잠시 보류를 해두었었는데 그 아이알에스에 당연히 어, 통보를 하고 하는 것까지 담아해서 일을 진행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 세금 보고에서 드러난 문제점들은 연방국세청 아이알에스에 수사를 의뢰할 방침입니다. 한인사회의 반대에도 임대계약을 강행한 이사들의 이해관계도 밝혀낸다는 것입니다.
유보해왔던 입국 금지 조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분들께서 결국 우리 대한민국 정부, 우리 동포사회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엘에이 총영사관은 한국학원 이사들과 사무국장 그리고 고문 변호사에 대한 한국 입국 금지도 곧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